늘 스스로에게 물어라. 미래지향적이고 발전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들은 늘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는다. 그들은 지난날의 자기, 어제의 자기를 돌아보고 새로운 나, 진보적인 나를 이룩하기 위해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진다. 얼마나 나아지고 있는가? 얼마나 스스로에게 충실했는가? 이웃들을 위해 무엇인가 이바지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와 같은 자기 의문과 자기 성찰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 갱신의 기회를 도모하는 참다운 의미의 불자들이다. 불교에서는 해탈이라는 말을 빈번하게 사용하는데 해탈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앞서와 같은 자기 의문과 자기 성찰의 과정이 필수적으로 요구된다. 해탈의 기쁨이란 끊임없이 진보해 나가는 발전지향적인 인간의 특권이다. 지속적인 자기 성찰의 자세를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충실하고 스스로에게 귀하는 삶을 엮어갈 수 있다. 스스로에게 귀하고 스스로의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영원의 메시지를 즐겨 듣는 사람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는 불자이고 성공적인 미래를 기약받을 수 있는 부처님의 사도일 것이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자기의 자등명, 즉 스스로를 의초로 삼고 스스로를 등불로 삼는 것을 이룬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자기의 자등명의 길을 걷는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끊임없는 발전을 이룩할 수 있으며 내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선가에서 사용하는 화두 역시 그러한 자기의 자등명의 차원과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다. 이뭣고라는 화두는 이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있는 이놈은 진정 무엇인가? 이놈이 올바르게 생각하고 있는가? 생각하는 이놈은 대체 누구인가? 라와 같은 의문을 끊임없이 떠오르게 한다. 그리고 그러한 끊임없는 의문은 마음의 방일함과 나태함을 물리친다. 화두는 끊임없는 자기 의문을 통해 자기 갱신을 이룩하는 데 쓰이는 도구라고 할 수 있다. 한순간도 놓침없이 화두를 들고 있을 때 마음은 다른 곳으로 탈출을 도모할 수가 없고 늘 나의 중심 가운데 자리 잡고 있을 수밖에 없다. 마음이라는 녀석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원숭이와도 같아서 조금만 한눈을 팔면 금방 어디론가 달아나 골치 아픈 문제를 일으키게 마련이다. 마음을 항상 통제하고 자기에게 귀하는 길, 그 길을 통해 해탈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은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자기 의문을 따라 걷는 길이다. 그러므로 늘 스스로에게 묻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성공은 믿음에서 시작된다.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과의 큰 차이점은 어디에 있을까? 아마도 믿는 마음, 즉 신심의 강도에 큰 차이가 있으리라 여겨진다. 믿는 마음, 즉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승패를 결정짓는 분수령이라고까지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 믿음이란 참으로 중요한 삶의 요체가 아닌가 생각된다. 믿음이 인생의 승패를 결정짓는 요인이라고 하는 까닭은 인생의 성공이 그 사람의 성공에 대한 믿음에 좌우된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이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다. 성공이란 사람의 두뇌 크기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고방식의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 여기서 사고방식의 크기란 곧 믿음을 말하는 것이다. 믿음의 중요성은 옛날의 수많은 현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다. 법구 비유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 사위성의 동남쪽에 큰 강이 흐르고 있었는데 그 기슭에는 오백여 민가가 있었다. 그런데 그 마을 사람들은 도덕을 존중하지 않고 서로 이익을 탐해 속이고 해치며 방탕하게 살고 있었다. 부처님은 그 마을 사람들을 제도하시고자 곧 강가로 가서 나무 밑에 앉아 계셨다. 부처님은 모여든 마을 사람들에게 자리를 권하고 설법을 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악습을 버리지 못해 좀처럼 믿으려 하지 않았다. 그때 어떤 이가 강 위를 걸어오는데 놀랍게도 겨우 복사뼈 정도만 물에 잠길 뿐이었다. 잠시 후 그는 부처님 앞에 다가와 예배를 드렸다. 이에 마을 사람들은 무척 신기하면서 그 사람에게 물었다. 우리는 먼 조상 때부터 이곳에 살았지만 아직 물 위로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소리를 듣지도 못했고 이렇게 직접 본 일도 없소. 당신은 도대체 무슨 도술을 익혔기에 그렇게 할 수 있단 말이오. 난 강 건너편에 사는 어리석은 본부일 따름이오. 그런데 부처님께서 훌륭한 설법을 하신다는 말을 듣고 직접 찾아뵈려고 했으나 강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소. 그래서 근처에 있는 사람에게 물이 얼마나 깊으냐고 물었더니 그는 복사뼈 정도밖에 차지 않는다면서 어서 건너라고 했소. 나는 그 사람의 말을 믿고 건너왔을 뿐 딱히 특별한 도술 같은 것을 익힌 적은 없소이다. 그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였다.
굳은 믿음과 정성을 가지면 생사의 대해도 건널 수, 건널 수 있는 법이거늘 면리의 강을 걷는 것이 뭐 그리 신기한가. 진실로 굳은 믿음은 종교인의 특징이다. 굳은 믿음이 있을수록, 믿음의 힘이 강할수록, 신심이 돈독할수록 몸과 마음을 내던지는 수행과 기도로 정진을 감행하고 그 결과 성공의 영광을 가슴 가득히 안게 되는 것이다. 강한 믿음은 스스로의 마음을 강화시키고 남들로 하여금 우리들을 향한 신뢰감을 가지게 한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배후에는 성공에 대한 강한 믿음이 존재하고 있다. 믿음의 반대는 의심하는 마음, 즉 회의다. 대부분의 실패자들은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의심하는 마음 가운데 성공은 없다. 회의와 불신 등 실패하리라는 마음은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자신이 별로 의미 있는 인물이 아니라고 믿는 사람은 하는 일이 모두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결국 이른바 하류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 믿음이 모든 것을 이루어주는 여의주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어도 크게 믿어야 한다. 승리자와 패배자의 관점은 다음과 같이 다르다. 승리자는 늘 왜 나는 가능한가, 왜 나는 자격이 있는가 하고 생각한다. 그러나 패배자는 왜 나는 불가능한가, 왜 나는 자격이 없는가라고 생각한다. 그대의 마음 가운데 스며있는 패배의 마음을 제거하라. 성공만을 생각하고 실패는 생각하지 마라. 성공을 생각하면 성공할 것이요, 실패를 생각하면 실패하는 법이다. 결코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라. 그대는 그대를 크게 믿어야 한다. 그대의 성공은 믿음의 크기에 달려있다. 작은 목표를 생각하면 작은 성공밖에 기대할 수 없다. 그러나 큰 목표를 세우면 크게 성공한다. 인생이라고 하는 실험실에서 실험을 주관하는 과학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해보라. 그대 주변에 있는 것들은 그대의 성공을 위한 무한대 실험 재료들이다. 성공자를 관찰하고 그들의 뒤를 따라 걷도록 하라. 변명은 걷어치워라. 믿음은 능히 기쁨을 낳아 부처님의 공덕의 바다로 들어가게 하며 믿음은 능히 지혜의 공덕을 증장시켜 무한의 보배밭으로 그대를 인도할 것이다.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정신을 약화시키는 정신병에 걸려있다. 실패는 예외 없이 이 병이 작용하는 데 기인한다.
성공하는 사람은 변명 따위와는 거리가 멀다. 변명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건강과 두뇌와 나이 그리고 운을 탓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 모두 완전한 건강으로 성공을 했던 예는 드물다. 오히려 자신의 장애와 아픔을 극복하며 영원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다. 머리가 나빠 성공을 못했다는 사람도 핑계를 대고 있는 것이다. 나이라든지 운을 탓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성공을 기대할 수 없다. 적성 운운하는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다. 나는 그런 이들이 상담하러 오면 이렇게 일갈해서 보낸다. 여보시오, 안중근 의사가 적성에 맞아 이등 방문을 주었답니까? 이순신 장군이 적성에 맞아 왜군과 싸웠답니까? 적성이라는 날조된 이야기에 속지 마십시오. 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무슨 일이고 자꾸 하다 보면 그것에 흥미를 느끼게 되고 전문가도 되고 좋은 업을 쌓게도 됩니다. 적성운운하는 것은 스스로 약함을 드러낼 뿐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지적해 둘 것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두려움을 느낀다는 사실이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둬야 할 것은 두려움의 태반은 다만 심리 상태를 따르며 그것을 극복하지 않으면 언제까지나 당신을 괴롭힌다는 사실이다. 두려움을 치료하는 가장 슬기로운 방법은 움직이는 것이다. 행동하는 것이다. 우유부단과 주저함은 두려움을 더욱 조장할 따름이다. 적극적으로 움직여라. 마음속에 두려움이라는 괴물을 기르지 마라. 자신감에 찬 행동은 자신감 있는 생각을 낳게 마련임을 잊지 말라. 버리고 비워라. 성공을 준비하라. 하늘을 나는 새들은 뼛속이 텅 비어있다. 비행기는 높이 날기 위해서 두랄룸이라는 가장 가벼운 금속을 사용한다. 등산을 할 때도 행장이 가벼워야 빨리 올라갈 수 있다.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는 인물들은 이와 같은 원칙을 철저히 준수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무거운 짐을 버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름을 드높일 수 있었다. 많이 가지고 있으면 높이 올라갈 수 없는 법이다. 물질에 대한 탐착의 마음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가벼워진다. 부처님은 지장경에서 우리 중생들을 가리켜 등에 커다란 짐을 지고 수레는 무거운 짐을 가득 싣고 언덕배기를 올라가는 그런 존재와 같다고 말씀하였다. 무거운 등짐을 지고 수레에 담고 싶은 것을 모조리 담았으니 밀고 올라가기가 얼마나 힘들겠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 중생들의 살아가는 모습이다. 누가 억지로 등짐을 지라고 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 짊어진 것이다.
사람들이처럼 무거운 짐을 스스로 끌어안고 힘들게 살아간다. 남들보다 앞서고 싶으면 짐을 좀 내려놓고 그렇게 살 줄 알아야 한다. 무거운 짐을 지고는 절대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 비우고 버려야만 앞으로 나갈 수 있고 높이 오를 수 있다. 마음이 가벼워야 경쾌하고 육체적인 피로도 덜하다. 비관적이고 염세적인 사람들은 심신의 피로를 훨씬 많이 느낀다. 남을 탓하고 원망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미 지나가 버린 것을 자꾸만 생각하면 건강을 해친다. 스스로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들게 하여 그 짐이 몸을 병들게 한다. 짐을 내려놓고 낙천적으로 사는 사람이 병이 없고 건강한 법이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욕심을 놓아야 한다. 과감하게 나를 버리고 비우면 마음의 공간이 넓어지고 마음이 맑아져 부처님과 같은 지혜가 열린다. 탁월한 발명가들은 이기적인 마음을 놓아버렸다. 그들은 인류의 발전과 번영에 이바지한다는 생각으로 살다 보니 영감이 떠올랐다고 말한다. 영감이란 억지로 짜내는 것이 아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열린 마음으로 살다 보면 의도하지 않아도 멋진 영감이 저절로 떠오른다. 나와 남을 둘이 아닌 하나로 보는 마음은 탐착으로 인하는 계산과 분별을 버린 마음이다. 그 마음은 부처님과 하나된 마음이므로 부처님이 갖추고 계신 무한한 에너지를 머금을 수 있다. 나를 버리고 비우면 부처님의 지혜가 가득가득 담게 되는 것이다. 일념으로 순간을 온전하게 살아라. 우리의 행복과 불행은 마음의 얼룩이자 생각의 무늬이다. 부처님은 생각이 곧 그 사람이고 생각이 바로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다고 하셨다. 법구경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듯이 말이다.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이로다. 마음은 주인되어 모든 일을 시키나니 마음 가운데 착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생각과 행동 또한 그러할 것이다. 흡사 수레를 따는 바퀴짝과도 같이. 생각의 속성은 한 생각을 일으키면 또 다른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데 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한번 일으키면 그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의 레일 위에서 관성을 갖는다. 부정적인 생각이 일단 레일 위에 올라서면 속도가 붙게 마련이다. 그렇게 달리다 보면 멈출 수가 없고 결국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되어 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의 레일로부터 탈출하는 것이 바로 해탈이다. 번뇌와 관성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바로 해탈자의 삶이다.
해탈자의 삶은 부처님과 함께하는 삶이므로 속박에서 벗어나 무한한 자유를 누리게 하며 윤회를 멈추게 한다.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는 번뇌와 망상을 경전에서는 허공화, 즉 허공에 핀 꽃일 뿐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번뇌와 망상은 우리의 본질이 아니다. 그저 불꽃처럼 일어났다 사라지는 헛것일 뿐이다. 허공에 아름답게 펼쳐지는 폭죽처럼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뿐이다. 그런데도 우리는 신기루를 쫓는 나그네처럼 그것이 실체인 줄 착각하고 그 삶을 낭비하고 살고 있다. 참선과 기도의 요체는 자기 생각의 점검이다. 번뇌와 망상을 쫓아내고 맑게 닦여진 거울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듯 자기의 생각을 잘 점검해보는 일이다. 염불은 문자 그대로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며 사는 것이다. 하루 종일, 아니 밤에 잠을 자면서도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자나깨나 부처님 생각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면 번뇌와 망상에 끼어들 여지가 없어진다. 자신의 미래는 곧 자신의 생각이다. 나의 인생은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 즉 일념에 좌우된다. 지금 이 생각이 나를 어디로 이끌 것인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은 긍정적인가 아니면 부정적인가? 이렇게 한순간 한순간 자신의 생각을 잘 점검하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다. 한 생각을 그릇되게 가지면 무량겁 동안 문제가 생기고 한 생각을 다스리면 무량겁에 걸친 복업을 쌓는다. 과거에 대한 집착이 현실을 침식하고 미래에 대한 걱정이 현재를 어둡게 만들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백겁에 걸쳐 쌓은 죄도 한순간의 참회로 녹여버린다고 했다. 부정적인, 부정적인 사고로부터 해방되고 부정적인 생각의 레일로부터 벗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영원한 해탈자의 삶을 사는 길이다.